Life.
문제는 경쟁사를 어떻게 정하느냐가 문제인데.
제가 고민인 게 그거거든요. 콜라를 경쟁 시장으로 잡을지 아니면 탄산수 시장을 경쟁사로 잡을지.
그래, 한창 이런 거 궁금할 때지.
제 생각에는 탄산음료는 시장보다는 좀 범위가 좁은 것 같아서 차라리 콜라에 집중하는 게 나은 것 같은데.
경쟁사 분석은 유튜브로 해볼까?
마부야. 네? 너는 이 브랜드 위기가 뭐라고 생각해?
브랜드 위기요?
뭔 개소리야!
어, <laughs> 저는
나도 약간 위기가 어려운데 내 생각엔 말이야. 뭐야? 너 뭐해? 유튜브? 야, 지금 회의 중이야. 마부야, 정신 차려. 애들 다 지금 회의하고 있는데 너 혼자 지금 게임 영상 보고 있는 거야? 야, 신입생들 잘하는 애가 맨날 왜 그러냐? 어?
독창적이지만 유머스럽고 시니컬하지만 허를 찌르는 그런 카피 없을까? 아, 그래, 그거야. 들어봐야 돼 이거. 사이다 가자!
어, 핸드폰 어디 갔지? 나 전화 받아야 되는데.
그건
아, 여보세요? 아, 여보세요?
다른 더 좋은 거 없어?
아, 네. 아, 네.
더 만들 수 있을까? 아, 맞다. 디브야, 그 PT 디자인 다 만들어졌어?
여기요.
야, 디브야, 이거 컨셉 페이지 괜찮거든?
근데 이 색깔의 의미가 내가 아까 말했던 거랑 조금 다른 것 같아. 그 좀 화려하면서도 심플하게 달라 했는데 그 중간 맛이 없어. 너 생각 어때? 어. 그래, 이것도 내가 물어보려고 했거든? 아, 이게 좀 센트럴에 있는 것도 아니고 사이드에 있는 것도 아니고 애중간하단 말이야.
아, 너가 이거 좀 해가지고 한 번 더 잘 수정해줘. 알았지?
알았지? 알았지? 야, 야, 한디부, 뭐해? 정신 차려. 이거 수정이면 나한테 알려줘, 바로.
자, 일단 우리 기획은 얼추 됐거든? 근데 이제 문제는 영상 촬영해야 돼. 어떻게 찍어볼까? 영상을.
원테이크 어때? 한 번에 빡 찍는 거 있잖아.
아, 그 뮤비에 나온 거 말하는 거지.
어, 유배는 진짜.
이거 되게 괜찮아.
나는 예능에서 봤는데 미니어처 같이 귀여운 거 하는 거 어때?
아, 이거 영상이 되게 귀엽게 나와서 우리 컨셉이랑도 괜찮게 맞을 것 같은데?
아니면 항공샷을 하는 거야.
아, 그 드론으로 하는 거.
그래서 드론으로 해가지고 저 멀리서부터 이렇게 쫙 해서, 뭔지 알지?
야, 그림 나오겠다. 그림 나오겠다.
느낌 오지?
그림 나오겠다.
그거 되게 멋있을 것 같은데?
괜찮네.
과장님 할 수 있지?
에이, 영상도 당연하지.
당연히 할 수 있지.
응, 부탁해. 그러면은 드론 업체랑 뭐 미니어처 파는 것 좀 알아봐가지고 바로 촬영 들어갈 수 있도록 하자. 알았지?
아, 해 뜬 거야?
와, 벌써 아침이야? 야. 근데 우리 다 끝난 것 같아. 이제 발표만 잘하면 되거든? 피해라, 네가 발표니까 잘 부탁해.
아, 내가 발표? 아, 알겠어. 일단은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3, 40대에서는 그렇게 큰 변화가 없었다. 아, 왜 이렇게 안 헤어지지? 아, 이거 이 부분 이렇게 하는 거 맞아? 아, 진짜, 진짜 모르겠네. 아, 이거 진짜 최종 대본 맞죠?
이거대로만 하면은 우리 팀 승산 있을 것 같아. 마무리만 잘하자, 알았지?
네, 알겠습니다.
오케이. 아, 고생했습니다. 가자 이제. 수고했어.